네, 안녕하세요. 음성군의회 서형석 의원입니다. 뒤에 보시다시피 우리 저기 충북 혁신도시의 대형 물류장이 작년 2019년도에 개장을 했습니다. 그러나 개장과 동시에 많은 주민들이 이용을 많이 해주셨습니다. 특히 주말에는 많이 이용할 때는 하루에 한 1,800명 정도 이렇게 어린이들하고 저기 보호자분들이 이렇게 이용을 한 것 같습니다. 그러나 이렇게 하다 보니까는 그늘막이라든가 휴식 공간이 좀 많이 부족한 미비한 점이 좀 많이 발생을 했습니다. 그래서 저희 의회에서는 저뿐만 아니라 모든 의원님들이 여기 그늘막하고 휴식 공간을 좀 주민 편의시설을 좀 갖춰야 된다는 의견들이 좀 많이 발생을 하였습니다. 그러므로 올 작년 연말에 2022년 본 예산에 4억 5천만 원이라는 큰 예산을 세우게 됐습니다. 그러므로 이제 올해는 아마 주차장에 나무라든가 아니면은 또 여기 편의시설 그늘막, 마구조 이런 그 휴식 공간이 많이 세움으로써 올해는 아마 주민들한테 좀 편리하게 좀 이용할 수 있는 그런 휴식 공간이 될 수 있도록 저희 음성군에서도 최선을 다해 노력을 하겠습니다. 또한 요즘에 WHO에서 말했듯이 전 세계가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무척 힘든 그 상황을 겪고 있습니다. 특히 또 저희 지역인 이 혁신도시에도 확진자분이 다녀감으로 우리 상권도 많이 지금 어렵고 또 국민들도 많이 어렵습니다. 또 그래도 코로나를 잘 극복하시고 올 여름에는 우리 물류장에 오셔갖고 즐겁고 재밌는 그 가족 동반의 그 이야기거리가 많이 생기는 그런 물류장이 됐으면 고맙겠습니다. 네, 또한 우리 지역 상권을 위해서라도 물류장을 많이 활용을 해주셔갖고 우리 혁신도시가 좀 더 전국적으로 저기 홍보가 되는 그런 유명한 명소가 됐으면 그러는 바람입니다.